Attention passengers, we've now reached our destination. We hope you enjoyed the flight and have a nice day.
안녕하세요. 와이언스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비행기의 역사와 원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비행기는 공중을 날 수 있는 기계이며 길고 매혹적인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은 항상 새처럼 나는 것을 꿈꿔왔고 많은 발명가들은 이를 달성할 수 있는 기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비행기의 역사는 오토 릴리엔탈과 세무얼 랭글리와 같은 발명가가 짧은 거리를 비행할 수 있는 글라이더를 만든 천팔백 년대 후반에 실제로 시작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천구백삼 년에 월버와 오얼빌 라이트라는 두 형제가 지상에서 이륙하여 더 먼 거리를 비행할 수 있는 최초의 동력 비행기를 발명하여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발명품은 라이트 플라이어라고 불렸고 가솔린 엔진을 얹어 프로펠러의 동력으로 공중에 들어 올렸습니다. 라이트 형제의 발명은 세계의 혁명을 일으켰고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현대식 비행기의 개발로 이어졌습니다. 비행기에는 날개, 엔진 및 조종석을 포함하여 함께 작동하여 날 수 있도록 하는 많은 부품이 있습니다. 날개는 비행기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이며 양력을 발생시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날개의 모양과 기울어진 방식은 비행기를 공중으로 들어올리는 상향력을 생성하는 방식으로 공기가 날개 위로 흐르도록 합니다. 비행기의 엔진은 비행기가 앞으로 나아가는 데 필요한 동력을 제공하며 조종석은 조종사가 비행기를 조종하는 곳입니다. 오늘날 비행기는 사람과 물건을 전 세계로 운송하는 수단과 군사작전, 과학 연구 등 다양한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그들은 우리가 살고 일하는 방식을 바꾸었고 멀리 떨어진 곳까지 몇 시간 만에 여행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비행기는 발명가들의 꿈에서 시작되어 천구백삼 년 라이트 플라이어의 탄생으로 절정에 달한 길고 매혹적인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비행기는 우리가 장거리를 빠르고 효율적으로 여행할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기계이며 여러 면에서 세상에서 꼭 필요한 교통수단이 되었습니다. 비행기의 원리를 좀 더 깊게 들어가면 유체, 즉 공기의 속도가 증가하면 압력이 감소한다는 베르누이의 원리를 기반으로 합니다.
비행기의 경우 문제의 유체는 날개 주변의 공기입니다. 비행기의 날개는 비행기가 공중에 머물 수 있게 해주는 양력을 발생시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비행기가 전진할 때 공기는 날개의 곡면 위로 흐릅니다. 날개의 윗부분이 구부러져 있기 때문에 공기는 날개 아랫부분보다 윗부분에서 더 먼 거리를 이동해야 합니다. 이것은 날개 위에 공기가 아래로 흐르는 공기와 만나기 위해 날개 아래의 공기보다 더 빨리 이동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Bernoulli의 원리에 따르면 날개 상단에서 빠르게 움직이는 공기는 날개를 위로 당기는 더 낮은 압력 영역을 만듭니다. 동시에 날개 아래에서 느리게 움직이는 공기는 더 높은 압력 영역을 생성하여 날개를 위로 밀어냅니다. 이러한 힘의 조합은 양력을 생성하여 비행기가 공중에 머물 수 있도록 합니다. 날개가 위치한 각도도 생성되는 양력의 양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날개가 위쪽으로 기울어지면 더 많은 공기가 날개 상단으로 흐르고 더 많은 양력이 발생합니다. 이것이 이착륙 시 날개의 각도, 즉 받음각을 조정하여 최대 양력을 생성하는 이유입니다. 요약하면 Bernoulli의 원리는 비행기 날개의 모양이 양력을 생성하고 공중에 머무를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공기가 날개의 곡면 위로 흐르면서 양력을 생성하기 위해 결합되는 고압 및 저압 영역을 생성합니다. 이 원리는 비행기 작동 원리의 핵심 부분이며 우리가 공기를 통해 장거리를 여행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비행기의 역사와 원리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와이언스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ions is always with you. Goodbye.